잘라면은 뭘 먹어야 되지? 한강씨 얼굴을 보면 잠이 올까? 이런 생각도 하시겠지만 뭘 먹으면 좀 잠이 잘 올까? 술 대신 요거를 드시면 꿀잠 잘 수 있습니다. 100세 시대 매일매일 건강을 적응합니다. 한 끼 적금.
네, 오늘의 호두는 제일 중요한 건 수면. 수면에 도움을 많이 주기 때문에 저녁에 한 두세 알씩 이렇게 드시면 이제 수면 유도하는 데 도움을 줄 수도 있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호두는 불포화 지방산입니다. 그래서 동맥경화에 좋아요. 불포화 지방산 그러면은 동맥경화 이렇게 묶어가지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가장 귀담아 들으셔야 되는 거, 피부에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시는 게 좋은데 피부에 좋다 해서 막 많이 한 봉지씩, 특히 오늘 만드는 게 너무 맛있어서 많이 드시면 설사를 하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적당한 양을 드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바로 넣게 되면은 그 호두의 코팅 처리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바글바글 끓는다 싶을 때 흐르는 물에 씻은 호두를 한번 넣어주세요. 호두 강정은 튀겼다면 호두 크런치는 튀기지 않고 시럽에 졸여서 분을 내어서 예쁘게 선물하기도 좋고 휴대하기도 편한, 그리고 기름기가 적은 간식이 될 것입니다. 달고나 커피하고 비슷해. 이게 분이 생겨야 되거든요.
호두는 숙면에도 도움이 많이 되지만 본초 강목에 따르면 피부가 광이 나게 한다고도 합니다. 그러니 오늘의 한 끼 적금 호두로 꼭 든든하게 한 끼 적금 들어보실게요.
자, 한 끼로 여러분의 건강을 챙겨드리는 한 끼 적금. 오늘 박수림이가 또 어떤 메뉴를 가지고 와서 귀를 쏠깃하게 만들까 궁금해하시는 분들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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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자, 보세요. 여기 뭘까요? 호두입니다, 호두. 일반 호두 뭐? 아니요, 일반 호두죠. 얘를 설탕 시럽에 살짝 담갔다가 살짝 튀겨내요. 그럼 호두 강정이 됩니다. 네. 보시긴 보셨죠? 요게 그냥 호두만 드시게 되면, 제가 먹어볼게요. 호두만 먹게 되면 써.
<laughs> 우리가 아는 맛이야.
조금 써. 쓴맛이 살짝 있잖아. 건강에 도움이 돼요. 괜찮은데 좀 뻑뻑해. 좀 써. 고소한 맛은 있긴 있지만 국내산이에요. 괜찮아요. 근데 <laughs> 그래서 얘를 설탕 시럽에 살짝 담궈서 강정으로 만들었어요. 얘는 어떤 맛인지 볼게요. 어?
어? 어?
응? 벌써? 어? 진짜 바삭함이 그냥 호두에는 없잖아요. 얘는 바삭하면서도 고소하고 단맛도 살짝 가미됐잖아요. 자꾸 먹고 싶은 구미를 당기게 하는, 여기가 구미는 아니에요. 부산이에요. 근데 자꾸 구미 당기게 하는 그런 맛이에요. 그러니까 좀 허기졌을 때도 몇 알 먹고 나면 조금 허기도 채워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숙면에도 도움이 된다고 얘기 들었거든요. 호두강정 진짜 여러분들 한번 집에서 만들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 호두가 진짜 숙면에 도움이 돼요?
호두를 보면 쭈글쭈글한 게
네. 네.
예.
연상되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모양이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 유명한 DHA 전구물질이 들어있는 그게 호두에 많고요.
네. 네. 네.
아.
또 이 트립토판이라고 해서 이게 필수 아미노산이 많기 때문에 이런 뇌 인지라든지 이런 또 활성화에 되게 좋습니다.
네.
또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서 뇌 혈관 건강에도 좋기 때문에 기름에 볶아 먹거나 튀겨 먹으면 더 흡수율을 올릴 수가 있고요.
네. 네. 네.
또 오늘의 주제가 숙면인데
네.
예.
그 숙면을 유도하는 데 필요한 멜라토닌 또한 풍부합니다.
아,